여기가 혹시 창호에 대한 모든 것을 상담해준다는 상담소인가요?
네, 잘 찾아오셨습니다. 창호에 관한 고민이 있으신가요?
창호를 언제 교체해야 하는지가 고민이에요. 그래서 찾아왔어요.
혹시 이렇게 창에서 바람이 솔솔 들어오나요?
맞아요.
겨울에는 이렇게 차가운 기운이 창틀에서 느껴지시나요?
아, 차가. 아, 겨울에는 창호 주변이 너무 추워요.
혹시 이렇게 난방비가 많이 나오시나요?
어, 네, 맞아요. 아니, 어떻게 저희 집을 보지도 않고 이렇게 잘 아시죠? 창호는 종류도 많고 브랜드도 다양한데, 아니, 무슨 기준으로 골라야 하죠? 아, 창호는 비싼 게 좋은 건가요?
음, 꼭 그렇진 않죠.
아, 그럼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게 좋은 건가요?
음, 꼭 그렇진 않죠.
아니, 그럼 도대체 어떻게 골라야 하나요?
가격과 품질을 고려해서 합리적으로 선택하셔야죠. 휴그린처럼. 휴그린은 저처럼 이렇게 튼튼하고 고객님처럼 세련되고요. 거기다 가격도 합리적이에요.
그래요.
여기 이렇게 휴그린 제품이 많습니다. 자, 보시죠.
신민아가 모델인가 봐요.
저희 최애템이에요.
아, 근데 저건 뭔가요?
이야, 역시 고객님은 보시는 것도 남다르시네요. 이건 자동환기창 프로입니다. 요즘 일 년 내내 미세먼지와 황사가 심해서 환기를 위해 창을 열기 힘드시죠? 인공지능 스마트 센서가 실내외 공기질을 체크하여 창문을 열지 않아도 환기를 해주는 프리미엄 창호입니다. 자동환기창 프로의 환기를 느껴보시죠. 저와 함께 크게 들이마시면서 <gasps> 잘하시네요. 나마스테.
아, 진짜 너무 상쾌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아이가 있어서요. 창호의 손끼임이 걱정이 돼서요. 그런 안전 기능도 있나요?
물론이죠. 고객님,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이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이지 오픈 기능과 소프트 클로징 기능으로 손끼임 걱정 전혀 없습니다. 자, 그럼 결정하셨습니까?
네, 결정했습니다.
창호 상담을 원하시면 휴그린 창작품 상담소를 이용해주세요.